네, 안녕하세요. 카리아입니다. 안녕. 오늘은 지난번 아스가르드와 함께 도착한 할리퀸 프라모델입니다. 이 제품을 예약을 할까 말까를 고민 많이 하다가 예약 시기를 놓쳤었어요. 근데 다행히 국내 재고가 있는 숍 스토어를 찾아서 구매를 하게 됐고, 오늘 간단하게 내용물 살피고 구성 좀 살펴보는 그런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이게 가성비가 되게 좋아요. 여기에 있는 할리퀸 모습이랑 <clears throat> 할리퀸이 되기 전 정신과 의사 시절의 모습으로 이렇게 두 개의 소체를 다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저는 두 개를 사서 할리퀸과 박사 시절 두 모습을 다 하려고 했었는데 하나로 다 된다 해서 하나만 샀습니다. 근데 아마 하나 더 사지 않을까. 나중에 뭔가 하고 싶은 게 생기면 나중에 추가적으로 고민해서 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물을 한번 살펴보자면 DC와 월드비전? 아, 워너브로스, DC와 워너브로스의 공식 라이센스를 받아서 제작된 프라모델이라고 합니다. 오! 아주 마음에 들게 제가 원하는 대로 설명서가 맨 위에 있는, 그리고 VIP 카드가 들어있네요. 장혼희 쪽에서 굉장히 많다 보니까 요런 메탈릭 실도 들어있고, 스티커 타입의 실이랑 습식 데칼, 또 다양한 표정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텅 빈 얼굴로 무려 8개, 그리고 사전 처리된 얼굴 표정이 또 8개가 있는 엄청나게 풍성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로 두 개, 하나 제품만 사도 두 개를 다 만들 수 있다 보니까 제품 구성이 기본적으로 두 배예요. 어마어마합니다. 이렇게 손들이 잔뜩 들어있고, <clears throat> 그리고 치마, 이게 하체가 앉아있을 때 다리를 꼬고 있는 그런 자세를 연출하기 위해서 별도의 파츠를, 전용 파츠를 교체하는 식으로 써야 한다고 합니다.
아, 구성이 참 말도 안 될 정도로 많네요. 다양하게 금속 느낌으로 메탈릭 코팅들이 좀 돼 있는 파츠들이 많이 보입니다. 아, 언제 조립하냐 진짜. 빨리빨리 조립해야 되는데. 그리고 의자도 존재하고요. 다양한 관절 파츠랑 얼굴 파츠 다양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빨간색과 파란색으로 할리퀸 특유의 언밸런스한 패턴? 컬러로 꾸밀 수 있게 다양하게 있어서 진짜 만드는 재미가 좋을 것 같은데 빨리 만들고 싶은데 밀린 게 너무 많아요. 구매한 것도 너무 많고. 그리고 의자 쪽 파츠들이랑 몽둥이랑 이게 방망이 파츠라고 알고 있습니다. 할리퀸의 야구 방망이가 되게 대표적인 무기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의상에 들어있는 치마래 가운 쪽? 가운의 아랫부분 파츠들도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약간 부드럽네요. 오. 온도 조절을 해서 살짝 데운 다음에 식히는 걸로 아마 모양을 바꿀 수 있지 않을까 추측을 좀 해봅니다. 구성이 굉장히 일단 알찬 만큼 걸프라 좋아하시거나 걸프라는 별로 안 좋아하셔도 할리퀸 같은 독특한 빌런 캐릭터의 모습도 꾸밀 수 있어서 한 번쯤 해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실제로도 이미 해보신 분들이 칭찬 일색이에요. 저도 굉장히 기대되는 중이고, 자, 언제 해야 될지도 언제 할 수 있을까로 고민과 걱정이 많이 됩니다. 아, 진짜 굉장히 알차네요.
다행히 일단 눈대중으로 파악한 손상된 파츠나 그런 건 없었습니다. 이렇게 잘 보면 이음매가 보이실 거예요. 이 위쪽 엉덩이 쪽이 다리가 꼬아진 형태의 그 파츠가 따로 있다고 합니다. 할리퀸도 이렇게 있고 다양한 파츠 리스트들 소개까지 있고, 이렇게 컬러로 강조가 되어 있는 덕분에 아마 조립하는데도 헷갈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설명이 나오네요. 다리를 꼬고 있는 파츠가 있어서 요거를 이렇게 조립을 하는 설명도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또 할리퀸. 제가 할리퀸의 본명을 몰라가지고, 닥터 퀸젤. 이렇게 조립이 끝나고 의자 조립까지 설명이 끝난 다음에 할리퀸으로 넘어가네요. 태블릿도 있고 펜도 있고 다양하게 꾸밀 수 있어서 굉장히, 굉장히 재밌게 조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방망이랑 해머. 저는 할리퀸 하면 폭탄이랑 그 수어사이드 스쿼드 때문인지 쌍권총이 먼저 생각이 났는데, 오리지널은 방망이 쪽에 가깝다고 하네요. 이제야 보이는데 할리퀸 외에도 옆에 퀸젤이 그림자로 보이네요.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 메카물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께는 걸프라나 아니면 이런 애니메이션 캐릭터, 애니메이션이나 영화 속 캐릭터들을 작품화시킨 프라모델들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머리가 잘 안 도네요. 무슨 말을 해야 될지. <laughs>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